근데 이 깍두기 어디서 배운 거야, 미는? 그냥 진짜로 혼자, 그 유튜브?
어머.
엄마?
응.
한국 엄마?
한국.
그러니까 한국 엄마표 깍두기네.
多分 네, 좀 달라질 것이 있지.
엄마가 보면.
어머니가 보면 그거 제가 가르쳤던 것이 아니야라고. <laughs>
아, 자기가 가르치는 게 아니라고.
네, 지금 무는 그렇게 맛있는 무 아니야.
아, 진짜?
가을에 무가 가장 맛있지. 김장 때 무. 수분이 적고.
수분이, 아, 단단하고.
달고. 응, 다 됐고.
다 됐어. 다 잘랐어.
무는 다 됐고. 보통 갈았는데 타마네기는 믹서 갈았는데 핵 양파니까 그냥 슬라이스로.
아, 갈아. 아, 가니까 핵 양파를 갈아서 보통은 가는데.
응. 아, 파는 그냥 넣고 파는 넣을까?
반은 그냥 넣고.
응, 반은 응, 갈아.
반은 갈아?
가려고. 네. 넣고.
아, 마늘도 그렇게 마늘 다 빻아서 같이 갈아.
같이. 응, 같이 갈아. 이거는 생강.
아, 생강?
어, 생강도 넣어.
어. 아, 생강도 넣어. 근데 생강에 물은 뭐야?
이거 술에 담궈 놓으면 오래 킵할 수 있어.
어. 아, 술에 담궈 놨구나, 그러니까.
응.
아, 오래, 오래, 오래 유지하려고.
응. 응. 생강술이죠. 근데 이거 술도 요리에 쓸 수 있어.
아, 진짜?
생강술.
어떻게? 뭐 했어?
조림할 때.
아, 진짜?
생강, 응.
어.
그 같이 조금 넣어. 생선 조림할 때. はい, 뭐 자른 거 終わり. 물을 졸여요. 네, 무가 얼마나 매운지가 중요해요. 매울 때는 넣으라고. New sugar.
어?
New sugar.
그게 new sugar가 뭐야?
なんか
매울 때는 new sugar를 넣으래? 엄마가?
응.
<laughs> 근데 안 매우니까 그냥 천일염.
응.
한 수저. 얼마나 넣어? 두 개.
두 수저.
두 수저.
이거 물. 소금만 안 넣어.
물 얼마만큼 넣은 거야?
한 컵.
반 컵 정도.
대충 1시간 좀 졸여요. 이렇게 놔둬.
나도? 어, 어.
놔둔 사이에 양념을 만들어.
양념을 만든다고?
응, 양념.
아, 거기 깍두기에 들어가는 양념?
응. 일단 이거 뿌려야겠다.
뭔데? 아, 고추?
고추.
응. 건고추야?
콩고추 우리 농사 작년.
아, 우리 농사 졌어?
응. 작년에 우리 농사 졌어. 하나 두 개, 5개쯤
아,
하나만 먹고.
아니, 작년에 농사진 고추가 아직까지 있어?
오, 한 폰도 있어.
한 봉투?
응. 이렇게 좀 뿌려놓고
어, 아까 이제 거기에다 뭐 넣는 거야? 새우젓?
새우젓.
어.
새우젓.
아, 이게 양념이구나, 그러니까.
응.
아, 새우젓 한 숟가락.
새우젓은 한 숟가락.
새우젓은 어디서 산 거야? 엄마가 준 거야?
엄마가 준 거. 엄마가 담궜던 거.
엄마가 새우젓을 담그진 않지.
담궜어. 한 숟가락. 담궈요.
새우젓을 엄마가 담궜다고?
응.
샀겠지, 새우젓을.
아니? 새우를 사는데, 아, 새우는 사는데, 엄마가 담궈요.
아니야. 어, 어. 진짜?
응.
아, 고추? 좀 아까 잘랐던 거?
응.
아, 바로 넣어. 뭐, 불렸다고 얘기하기도 어려운데.
뿌렸던 거. 응.
그냥 잠깐 물에 그냥 담궈 정도.
응, 담그면 돼. 응.
정도.
大丈夫だよ。
음.
いいと思うよ。
다 된 거야, 양념?
양념은 다 됐어.
완전 간단이네. 그럼 이따가 그, 뭐 이제 다 되면 그냥 섞어주면 끝이야?
응, 물 빼고, 응, 섞으면 돼. 그거 섞으면 끝.
와, 김치가 이렇게 쉬웠어?
예. <laughs> 예. 이제. 응, 좀 시간이 걸리는데, 1시간.
아, 한 시간 정도 이제, 이제, 이따가, 아니, 네가 일본 사람인데 김치 담궈서 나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과정을 보니까 별거 아닌데.
응, 절여야 하니까. 응. 하! <laughs> 하! 됐어요.
<laughs>
<laughs> 하이, 1시간 지났어요.
한 시간 지났고,
응. 좀 뭐가 모르겠지만 약간 무렁무렁.
아, 조금, 아, 좀 물렁물렁해지는구나.
아, 좀 무렁무렁했지.
소금물에 담궈 놓으면.
아, 맞았네, 무렁무렁 맛이. <laughs> 물.
아, 한국말.
<laughs>
중간에 한번 또 섞어줬잖아. 30분 정도.
네, 뒤집었어요.
어, 한번 뒤집어주고.
밑에. 네, 물기를.
아, 물을 버리는구나.
응, 버려요.
아, 밑에, 아, 채를 받쳤어?
<laughs> 채를 받치지.
아, 쟤 그냥, 아, 그냥 버리는.
<laughs>
아, 양념.
양념을 이제 섞어요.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요.
아, 고춧가루.
모자라요. 응. 그만큼. 그거만 좀 모자라서 한
이 깍두기는 하나? 하나 넣어? 하나 넣었어? 고춧가루.
또 이거에 하프.
하프?
보통 하나 넣는데 이거 안 할 때.
어, 어. 아, 안, 갈지 않았을 때는 하나 넣는데, 갈았으니까 절반만 넣는구나.
응. 응, 응, 응.
아니, 깍두기는 일본 사람들 매운 거 못 먹잖아.
그러네?
어때? 이거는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예.
<laughs> 어려워.
먹을 수 없는 사람, 매운 거 못 먹은 사람 못 먹을 어.
아, 매워, 이것도. 아, 진짜?
냉동에 해놓은 쪽파를 쓰니까. 네, 고춧가루 넣으면 한번 섞어.
섞어?
응.
음,
고춧가루 넣고 한번 가장 먼저 섞으면 빨갛게 돼.
음.
라고 어머니가 이야기했습니다. 그거는 지키고 있어. 아까 썰어놓은 양파도 넣고 쪽파.
쪽파를 얼마나 농사를 많이 졌으면은 그렇게 많이 냉동을 해놔? 그거 다야? 또 있어? 또 있어?
네, 더 잘 다지는 것이가 두 번째. <laughs> 여름 내내 먹을 수 있어. 보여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라.
보여주지 마.
<laughs> 작은 거.
보여. 아, 냉동실 열어놨잖아. 그거 보여주면 누가 훔치러 와.
하고 누구? 누구? 아까 갈았던 양념을
아, 야, 이거 넣고.
겨울에는 풀을 하는데 풀.
꿀? 풀! 아, 풀.
응.
어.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냥 해도 되는 것 같아.
설탕은 안 들어가?
응, 설탕 안 들어가.
어.
매실청. 매실청을 보통 넣는데 앵두청. 우리 집에.
앵두청. 어, 우리 집에서 난 앵두로 담근 앵두청.
응, 응.
아,
깍두기는 다르지 않잖아.
단데? 깍두기가 달아서 맛있는데.
무에 다 맛이 같아. 근데 너무 넣으면 뭐라고 해?
음,
텁텁해.
텁텁해?
응.
음.
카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도 일본에서 써?
응. 아, 뭐 다른 곳이가 있어요. 그 맛이
뭔데?
교쇼라고 멸치를 그 숙성되고 만든 거지.
아, 진짜.
음.
다 됐네, 이제. 섞으면 끝이 아니야?
예.
섞은 다음에 이제 익히면 끝이야?
네, 담고.
와, 완전 초간단이야. 아니, 일본 사람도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데 한국 사람들 집에서 깍두기 담가 먹어야 되겠는데?
또 다 하고 있지. 그거는 뭐 제가 특별한 것이 아니고 다 하고 있는 거야, 다 사람이.
아니야, 한국,
진짜 진짜 하고 있어.
아니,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봐. 댓글 달아달라고 해. 깍두기 집에서 담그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네, 이렇게 적게는 만들기가 더 싫지, 사람들이. 적게.
아니, 이렇게 적게 만들고 싶어 하지, 사람들이.
한테. 어.
많이, 많이 담그면은 부담스럽잖아. 근데 이렇게 딱 요만큼 담그면 정말 맛있게 딱 먹을 수 있거든.
응,
우리도 맨날 요만큼 담그면은 사실은 다 익을 만할 때 다 먹어버리잖아.
응. そうだね。
어,
はい。あ、담으면
한번 보자. 와. 와, 진짜 먹음직스럽잖아.
너무 어때요? 맛있게 보이지?
너무 맛있게 보이잖아.
でも 시간이 더 맛있게 만들어요.
오, 시간이 더 맛있게 만들어준다고?
응.
오, 그런 멋진 말을 하네, 또.
<laughs>
음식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많은 것들이 다 시간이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네.
아니, 내 말이를 <laughs> 플러스 하지 마. <laughs> 항상 이야기하지 마. <laughs> 자기 말처럼 이야기하지 마.
그럼 얼만큼 있다 먹을 수 있어, 이제?
뭐, 날씨가 따뜻하니까 3일쯤 되면 먹기 시작하고 맛있게 되면 다 없어지지.
어, 이제 따뜻해졌지? 어,
<laughs>
그러니까.
응.
와, 수고했어, 미.
아이, 완성. 바이바이.